친구 같은 패밀리에게. 저녁을 먹고 나면 허물없이 찾아가 차 한 잔을 마시고 말할 수 있는 그런 친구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입은 옷을 갈아입지 않고 김치 냄새가 나더라도 흉보지 않는 그런 친구가 우리 집 가까이에 살았으면 좋겠습니다.
I could build a mansion that is higher than the tree. I could have all the gifts I
비 오는 오후나 눈 내리는 밤에
and never ask.
슬리퍼를 끌고 찾아가도 좋은 친구, 밤늦도록 공허한 마음도 마음 놓고 열어 보일 수 있고,
I could fly to Paris with
악의 없이 남의 얘기를 주고받고 나서도
beck and call.
말이 날까 걱정하지 않는 그런 친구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
Why do I live my life alone with nothing
사람이 자기 아내나 남편, 제 형제나 제 자식하고만 사랑을 나눈다면 어찌 행복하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?
but when I I dream of you?
영원이 없을수록 영원을 꿈꾸도록 서로 돕는 진실한 친구가 필요합니다.
Maybe someday you will come
여성이어도 좋고 남성이어도 좋습니다. 나보다 나이가 많아도 좋고 적어도 좋고 동갑이어도 좋습니다.
when I dream,
다만
I dream of you.
그 인물이 됨됨이가 맑은 강물처럼 조용하고 은근하며
Maybe
또한 심지가 깊고 신선하며
you will.
인생과 예술을 소중히 여길 만큼 성숙한 사람이면 더 좋습니다. 반드시 잘생길 필요도 없습니다. 수수하거나 멋을 알고 순수한 몸가짐을 할 수 있을 정도면 괜찮습니다. 나의 변덕과 흥분에도 적절하게 맞장구 쳐주고 나서
I can be the singer or the clown in any room.
얼마간의 시간이 흘러 내가 평온해지거든 부드럽고 세련된 표현으로 충고를 아끼지 않는
I can call up someone
그런 친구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
to take me to the moon.
저는 진정으로 친구 같은 패밀리를 원합니다.
I can put my makeup on and drive a man insane.
저는 진정으로 패밀리 같은 친구를 원합니다.
I can go to bed alone
지금 저와 함께하는 모든 사람들은 저에게 참으로 소중한 사람입니다.
and never know his name.
But when
언제든지 전화할 수 있는 그런 친구. 문자를 보내면 당장은 아니더라도 그날의 반응을 보이는 그런 친구.
I dream, maybe someday you will come true.
무슨 말을 하든 나의 눈을 맞추며 아이 컨택 해주는 그런 친구.
When I dream,
나는 그런 친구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
I dream of you. Maybe someday you will come true.
여러분의 친구는 누구입니까? 자, emotional wellness, 정서적 안정을 위한 시로 함께하는 감성 힐링. 오늘은 친구 같은 패밀리였습니다.